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요, 창세기 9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창세기 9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 텐데요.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합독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에 사는 모든 짐승과 공중에 나는 모든 새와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것과 바다에 사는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할 것이다. 내가 이것들을 다 너희 손에 맡긴다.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이 너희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내가 전에 푸른 채소를 너희에게 먹거리로 준 것 같이 내가 이것들도 다 너희에게 준다. 그러나 고기를 먹을 때에 피가 있는 채로 먹지는 말아라. 피에는 생명이 있다. 생명이 있는 피를 흘리게 하는 자는 내가 반드시 보복하겠다. 그것이 짐승이면 어떤 짐승이든지 그것에게도 보복하겠다. 사람이 같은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면 그에게도 보복하겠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으니 누구든지 사람을 죽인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편만하여 거기에서 번성하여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너희 뒤에 오는 자손에게 직접 언약을 세운다. 너희와 함께 있는 살아 숨쉬는 모든 생물, 곧 너와 함께 방주에서 나온 새와 집짐승과 모든 들짐승에게도 내가 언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울 것이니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들을 없애는 일이 없을 것이다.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및 너희와 함께 있는 숨쉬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세우는 언약의 표는 바로 무지개이다. 내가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둘 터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 내가 구름을 일으켜서 땅을 덮을 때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나타나면 나는 너희와 숨쉬는 모든 짐승 곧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과 더불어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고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을 물로 멸하지 않겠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서 나타날 때마다 내가 그것을 보고 나 하나님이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 곧 땅 위에 있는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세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겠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내가 땅 위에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더불어 세운 언약의 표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다. 함은 가나안의 조상이 되었다. 이 세 사람이 노아의 아들인데 이들에게서 인류가 나와서 온 땅 위에 퍼져나갔다. 노아는 처음으로 밭을 가는 사람이 되어서 포도나무를 심었다. 한 번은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자기 장막 안에서 아무것도 덮지 않고 벌거벗은 채로 누워 있었다. 가나안의 조상 함이 그만 자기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보았다. 그는 바깥으로 나가서 두 형제들에게 알렸다. 셈과 야벳은 겉옷을 가지고 가서 둘이서 그것을 어깨에 걸치고 뒷걸음질 쳐 들어가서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덮어드렸다. 그들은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보이지 않으려고 얼굴을 돌렸다. 노아는 술에서 깨어난 뒤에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한 일을 알고서 이렇게 말하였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가장 천한 종이 되어서 저의 형제들을 섬길 것이다. 그는 또 말하였다. 셈의 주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실 분이다. 셈은 가나안을 종으로 부릴 것이다. 하나님이 야벳을 크게 일으켜서 셈의 장막에서 살게 하시고 가나안은 종으로 삼아서 셈을 섬기게 하실 것이다. 홍수가 있은 뒤에도 노아는 350년을 더 살았다. 노아는 모두 950년을 살고 죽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 예배하는 모든 면면이 너무나도 복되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함께 동참하심이 감사한데요. 함께 기도함이 힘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새해 맞이 금식기도 40일 중에 벌써 4분의 1이 다가갑니다. 9일째 되는 날입니다. 동참하여 기도로 주님과 더욱더 친밀하고 교회가 기도로 그리고 말씀으로 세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1절에서 7절까지 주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던 명령과 같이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연이어 8절에서 17절까지는요, 참 유명한 무지개 언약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18절부터 29절까지는 노아가 술에 취해 잠들었고 이를 험담하듯 다른 형제들에게 이야기함으로 저주를 받는 함의 이야기와 반면 그렇지 않고 아버지를 덮어주는 셈과 야벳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각 부분마다 서로 다른 조금 다른 소주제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명확하다 싶은데요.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과 7절을 살펴보면 이 구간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이 명령이요, 이 단락의 수미를 장식합니다. 여기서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에 홍수를 일으키신 까닭은 이 세상의 생명을 다 멸하려 하심이 아니라 오히려 이대로 가다가는 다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땅을 다시 살리시고자 번성하고 부흥시키시고자 하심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명령에서요, 죄인이 된 사람의 한계성도 찾을 수 있는데요. 아담의 때와 달리 하나님께서는 땅에 충만하라라는 명령은 하셨지만 정복하라라는 명령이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죄가 들어옴으로 사람에게 온전한 다스림, 온전한 정복의 그 언어가, 자격이 사람에게 박탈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주님께서는요, 사람들에게 여전히 특별한 특권과 사명을 동시에 주셨는데요. 그 말씀이 2절과 3절입니다. 땅에 사는 모든 짐승과 공중에 나는 모든 새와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것과 바다에 사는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할 것이다. 놀라운 일입니다. 연이어서 내가 이것들을 다 너희 손에 맡긴다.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이 너희의 먹거리가 될 것이다. 내가 전에 푸른 채소를 너희에게 먹거리로 준 것 같이 내가 이것들도 다 너희에게 준다. 이 구절은요, 인류에게 최초로 고기를 먹게 허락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아마 홍수 이후로 더 이상 이제는 채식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잠깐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2절 하반절에 내가 이것들을 다 너희 손에 맡긴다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같은 맥락으로 3절 하반절을 보면은요, 내가 이것들도 다 너희에게 준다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구절에서의 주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와 먹거리의 모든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잠깐 맡겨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 6절까지를 보면 탐욕으로 피를 흘리지 말아라, 그리고 생명을 존엄히 여겨라 엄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 비춰봤을 때 오늘날의 우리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과소비, 과욕, 과식, 남개발, 이러한 과한 것들로 인간의 탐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피조물이 훼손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인간의 탐심으로 인하여서 인간과 인간 사이에 서로 생명을 범하는 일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또 꼭 보아야 할 것이 생명 존엄의 문제에 있어서 항상 들여다보아야 할 것이요, 태아 살인이라 할 수 있는 낙태의 가장 큰 원인이 무엇입니까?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경제적인 안위와 그리고 자신들의 편의라고 그 죄성을 들춰다 볼 수 있을 겁니다. 분명히 모든 피조물의 주인은 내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였는데 사람들은 자신이 주인이 된 것처럼 피조물을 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손에 맡긴다 하셨는데 지금 오늘날의 인간은 그 사실을 완전히 잊고 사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로 2, 3절을 붙들고 기도하면서요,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 무너진 피조세계가 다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피조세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사람에게 잠시 맡겨주신 것임을 깨달아 알아 청지기로서의 삶이 열방에 회복되게 하소서. 이 기도 제목 붙들고 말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무지개 언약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부분에 들어서면 괜히 마음이 좀 행복해지고요, 푸근해집니다. 왜 무지개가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산책을 하다가 괜히 무지개를 보면은요, 다들 스마트폰을 들고 이렇게 사진을 찍습니다. 마음이 괜시리 행복해지기 때문입니다. 저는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창세 때부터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의 심령 안에 심겨져서 그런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주님께서 12절과 13절에 직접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및 너희와 함께 있는 숨쉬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세우는 언약의 표는 바로 무지개다. 내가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둘 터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 말씀은요, 우리가 무지개를 보고 하나님을 기억하거나 본능적으로 행복하기 이전부터 무지개를 보고 먼저 기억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에 15절에 보면요, 내가 구름을 일으켜서 땅을 덮을 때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나타나면 나는, 곧 하나님은 너희와 숨쉬는 모든 짐승 곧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과 더불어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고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을 물로 멸하지 않겠다.
우리가 무지개를 보고 주님을 기억하는 언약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하나님이 먼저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어제 8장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그때도 너를 생각하며 기억했단다 라고 좀 풀어드렸는데, 기억하셨었다는 과거형이었습니다. 어제 8장에서는요. 그래서 God remembered라고 하셨죠. 그런데요, 오늘은 미래형으로 기억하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두 문장 모두 미래형 문장을 쓰셔서요, I will remember my covenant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두 번이나 반복해서. 저는 이 말씀이요, 너무 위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우리 주님은 도대체 우리를 기억하지 않는 순간이 언젠 거야? 없다는 거예요. 과거에도 미래에도 그 언제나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풍랑에 있어도 풍랑이 그치고 햇빛이 비추면서 무지개가 뜰 때에도, 내가 고난 가운데 있어도 내 삶이 오색찬란한 칠색찬란한 무지개처럼 빛날지라도 주님은 한 번도 빠짐없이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은요, 무지개가 두 구름 사이에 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먹구름이 자욱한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먹구름 사이에 빛을 내셔서 무지개를 허락하시듯 고통 속에서도 주님을 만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또한 무지개는요, 비 온 뒤에, 비가 다 갠 뒤에 해가 비칠 때 핍니다. 우리의 인생에 비가 철철 내리는 날, 나 혼자 있는 것 같은 날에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기억하고 계셨거니와, 뿐만 아니라 그 비가 그친 뒤에 해가 비치고 무지개가 필 때에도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겠다 약속하신 겁니다. 여러분, 혼인서약 기억하시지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누나 머리가 파뿌리가 될지라도 우리 주님이 그 서약의 원조세요. 우리 주님은 어느 때라도 나를 기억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인 거죠. 혹 이 신실하고 성실하신 사랑에 반대되어 우리는 때때로 주님을 잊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내가 힘들고 넘어져서 주님을 잊고 주님을 의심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내 삶에 무지개가 핀 것 같을 때 너무 편안한 나머지 주님을 애절하게 찾던 그 기억이 점점 무뎌지고, 아유, 사는 게 그렇지 뭐, 삶에 취해, 그저 만족에 취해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이 신실하시고 성실하신 사랑을 내가 깨달아 알면 나 또한 주님을 변함없이 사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요, 이 말씀을 붙들고 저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려울 때 그때에도 나와 함께 하셨고, 또한 내 삶에 무지개가 폈을 때 그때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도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십시오. 신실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그 진정한 행복으로 우리가 인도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18절 이하의 말씀에는요, 노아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수치스러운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줄곧 의로운 길만 걷던 노아가 이 땅에서 처음 수확한 농작물인 포도로 만든 포도주를 마시고 잔뜩 취해서 벌거벗었다고 합니다. 자연적인 물을 구하기 어려웠던 히브리인들에게 포도를 즙을 내고 발효시켜서 음료로 대신하는 경우는 이해할 만한 상황이기도 합니다만, 문제는 이것을 즐기는 문제와 취하는 문제는 전혀 다른 문제일 겁니다. 문제는 노아가 술의 지배를 당할 만큼 잔뜩 취했다는 겁니다. 누가요? 노아가요. 그로 인하여 벌거벗는 수치를 자녀들에게 다 보이게 되는 아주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에 노아의 둘째 아들 함이요, 이 모습을 보고 형제들에게 성경에 정확하게 알렸다라고 했는데요, 농담하듯이 이렇게 떠벌린 것입니다. 반대로 셈과 야벳은요, 그 사실을 알고도 아버지의 벌거벗은 것을 보지 않으려고 아주 조심스럽게 뒷걸음질 쳐가서 겉옷으로 노아를 덮어줍니다. 나중에 노아가 깨어나서요, 이 사실을 다 알게 되고 함과 그 자손에게는 엄청난 저주와 셈과 야벳에게는 축복을 더합니다. 노아의 마지막에요, 이런 수치스러운 기록을 굳이 적어둘 필요가 있는가 싶기도 한 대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실을 굳이 적어서 우리에게 알리시는 이유는 반드시 우리가 들어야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먼저 성경은 노아의 실책에 관하여 묵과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잘못했습니다. 노아의 실책이고 노아의 수치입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했어야 할 노아가 술로 충만했다는 것은 그의 영적인 무너짐입니다. 그리 되기까지 어찌 보면 자신을 주님으로 재충전하지 못했다라는 반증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장에서 보면 노아가 주님과 동행했다거나 주님과 교제하였다, 기도하였다, 예배드렸다 이런 기록은 없거든요. 또 한 가지는 함의 문제입니다. 함은 노아의 허물을 드러냈습니다. 알렸고 농담 삼아 들춰내었습니다. 비록 그 일은 사실은 맞았습니다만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그 결과 노아는 수치를 당했고 그리고 당사자인 함은 저주를 받게 됩니다. 공동체 안에서요, 이처럼 허물을 드러내는 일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설령 그 동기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선하다 여겨질지라도 우리는 죄인이거니와 그리고 그러한 일은 미혹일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겠습니다. 이와 달리 셈과 야벳은요, 아버지를 덮어줬습니다. 이는 못 본 것으로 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드리겠다는, 노아의 허물을 덮어드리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성도 간에 그리고 우리 지체 간의 은혜요 사랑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무지개의 언약과 덮어주는 사랑이기도 한 거거든요. 고린도전서 13장 6절과 7절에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맞습니다. 노아가 행한 일은 불의죠. 그 불의마저 기뻐할 수는 없습니다. 그 불의는 분명히 실책이고 잘못된 것입니다. 셈과 야벳이요, 이 일을 기뻐했을 리가 없습니다. 성서는 연이어 이렇게 기록하거든요. 고린도전서 13장 6절에 이어서 7절에요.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셈과 야벳은요, 노아의 일을 기뻐할 리 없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셈과 야벳은 노아의 잘못을 몰라서 덮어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좋아서 덮어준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니까 덮어준 것입니다. 셈과 야벳은 아버지를 다시 한번 사랑하니까 다시 한번 믿기로 했으며 아버지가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자식으로서의 부끄러움을 견디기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셈과 야벳에게는요, 고린도전서 13장 6절과 7절이 그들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이것이 그들의 말씀이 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죄 그대로, 나의 죄 그대로 예수님이 대신 담당하셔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를 보혈의 피로 다 덮어주셨어요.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인데요, 주님은 이제 죄 없다, 내가 다 덮었으니까 라고 말씀하고 계시던 겁니다. 한 장로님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노숙 사역을 참 신실하게 담당하셨던 장로님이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노숙인들의 사역을 열심히 하셨는가 여쭤보는 질문에 이런 간증을 하셨어요. 사실은 제가 저들과 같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본인이 술 중독에, 폭력 중독에, 사기꾼에, 남의 돈을 도둑질해서 돈을 벌던 아주 나쁜 사람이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가정에 가면 술 주정에, 가정폭력으로 인해서 자녀들이 우울증에 걸리고 공포증에 시달렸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러다가 고성방가를 하고 잠에 들고 길에서 잠에 들고 하고를 반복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던 중 하루는 술에 취해서 자기도 모르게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가 따뜻했나 봐요. 교회에 들어와서 드르렁드르렁 코를 골고 있는데 하필 새벽기도 제단에서 잠을 주무셨답니다. 그러게 자고 있는데 어디선가 찬송 소리가 들리고 말씀 소리가 들려서 눈을 떠보니까 새벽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만신창이가 된 자신의 몸에 성도님들이 이불을 덮어놔 주셨다는 거예요. 또 한 번은 길에서 잠들어 있는데 어떤 성도가 자신을 부축해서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주고, 이를 반복하다가 그가 하나님을 만나셨고 마침내는 주님과 같이 사역하겠습니다. 이 마음으로 노숙인들을 보살피고 노숙인들에게 사건이 생기면 경찰서에 가서 대신 사과하고 그들의 잘못을 덮어주고 이러한 사역을 하시다 지금 장로님까지 되셨노라고 이런 이야기를 주셨습니다. 그분이 시간이 흘러 지금 장로님이 되어주셨는데요. 저는요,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덮어주는 사랑에 힘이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그 덮어주는 사랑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4장 7절과 8절에 다윗의 참회시를 인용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복이 있다. 주님께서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실 사람은 복이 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덮어주시는 복 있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나도 그 사랑을 할 때입니다. 그 사랑에 변화의 힘이 있고 그 사랑에 복음의 힘이 있습니다. 견디고 참으며 끝까지 덮어주는 사랑, 오늘 하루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